자, 오늘 아침에는 일찍 일어나서 아침 식사하고 그리고 이제 엔텔 심카드를 사러 가는 중입니다. 볼리비아는 우리나라하고 그 통신사끼리 협약이 안 돼 있어 가지고 전혀 그 로밍이 안 돼요. 그래가지고 현지 유심을 사러 가는 중입니다. 데모가 좀 있네요. 이 라파즈에 아침부터 데모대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뭐 위험한 것 같지는 않은데 그래도 조심하셔야죠. 무슨 판촉 행사하고 있는 것 같아요. 뭐 인스타 이것도 좀 하고 있고 선물도 팔고 있는 것 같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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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스타 자꾸 인사를 하네요. 프로 여기가 중앙로 맞습니다. 공원이 이쁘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중앙로 맞습니다. 이렇게 슬슬 엔텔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숙소에서 한 20분 정도 걸어오면서 약간 한번 헤매고 드디어 엔텔을 찾았습니다. 이제 들어가서 유심을 사겠습니다. 아이고, 반갑네, 엔텔. 아까 대로변에서 이렇게 올라올 때 이쁜 길이 있다라고 생각됐던 길이 이 길이네요. 저쪽에 천사상도 보이고요. 점심 메뉴 같은 걸 먹고 있는데요. 수제비, 칼국수 뭐 이런 것 같아요. 맛은 맛있어요. 괜찮습니다. 이게 점심 세트인 것 같은데 15 보니까 3,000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라파즈 시내에서 우버를 타고 달의 계곡이라는 곳을 가고 있습니다. 우버는 41 그 볼리비아 페소니까 약 8,000원 정도 합니다. 우버를 가지고 8,000원으로 개인 관광을 가고 있습니다. 보는지는 모르겠지만은 발리데라 루나, 루나가 달이니까 다리 계곡이라는 곳입니다. 여기에 15분 코스하고 45분 코스가 있다고 하는데요. 저는 45분 코스로 돌 겁니다. 그리고 내국인은 3볼리비아노, 그리고 외국 사람은 15 볼리비아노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한번 돌아보고 라파즈의 명물 꼭 오면은 여기는 그래도 들러야 된다라는 곳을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행을 혼자 다닐 때하고 둘이 다닐 때하고 장단점이 있습니다. 오늘의 장점, 제가 혼자 다니면서 장점은, 원래 아까 제가 그 심카드를 산 다음에 마녀시장 쪽으로 가다가 스테이크를 좀 먹으려고 했어요. 근데 가다가 마음이 바뀌었어요. 그래가지고 간단하게 식사를 하고 그 이 달의 계곡을 가기로 했죠. 제가 다음의 직업으로, 산막의 인생에서 다음의 직업으로 선택을 하려고 하는 것도 사실 이런 이유예요. 제가 30년을 넘게 직장 생활을 하면서 제가 본의 아니게 하는 행동이 누구에게는 슬픔이 됐고 아픔을 줬고 어떤 경제적인 피해를 줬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다른 사람에게 득을 준 적도 많이 있겠죠. 근데 모든 사람한테 좋은 사람, 모든 사람한테 나쁜 사람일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일을 선택을 하든지 간에 제가 좀 신경 안 쓰고 그냥 뭘 일을 선택을 하고 고민을 할 때 이거저거 앞뒤로 재야 되고 뭐 해야 되고 이런 게 없이 그냥 단순하게 뭐 하고 정리하고 진행하고 이런 일을 하고 싶다라고 생각이 돼서 저 스스로가 빨리 은퇴를 하고 싶다고 결정을 한 게 제 은퇴 계기입니다. 갑자기 처음부터 좀 너무 무겁게 나가네요. 여기는 그 달을 처음 갔던 암스트롱이 여기를 방문하고 난 다음에 달 같다고 해가지고 이름이 그 전에 이 다른 이름에서 달의 계곡이라는 이름으로 바뀌었답니다. 근데 저는 여기를 와본 것 같아요. 똑같지는 같을 수는 없죠. 저는 그 터키의 카파도키아 가서 이런 경치를 봤어요. 규모는 거기가 훨씬 더 크죠. 근데 그거의 미니판 그런 것 같아요. 이거 뭐라 그러죠? 사암이라 그러네. 사암? 사암 같습니다. 모래가 축적돼가지고 쌓여진 돌. 이런 지형이 멋있기도 하지만 좀 뭐라 그래야지? 경이롭다, 못 본 경치다, 뭐 하여튼 그런 겁니다. 높이가 한 50여 미터 정도 돼 보입니다. 저는 고소공포증이 약간 있는 관계로 더 이상 절벽으로는 접근하지는 않고 핸드폰만 접근을 해서 보면 이렇게 높이가 좀 됩니다. 밑에 보니까 모자 뭐 이런 거 많이 떨어져 있네요.
여기 이렇게 사진을 찍고 보니까 이렇게 조그만 그 연못 뭐 저런 게 있고, 여기에 개구리를 한 마리 이렇게 놔뒀네요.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지만 사랑을 기원하고 무슨 뭐 소원을 기원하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면 하트가 그려져 있고 저기 의자에 앉아서 사진을 찍게 돼 있는데 저는 찍었습니다. 계곡 하나하나가 똑같은 게 없겠죠. 사람이 똑같은 사람이 없듯이 이 돌들도 풍화작용에 의해서 생기면서 똑같은 돌들이 하나도 없습니다. 똑같은 게, 사람도 똑같은 게 없고, 무엇이 똑같을까요? 젓가락 두 짝이 젓가락도 틀려요. 여기는 홀이 엄청 깊어 보여요. 카메라가 보일지 안 보일지 모르겠는데 엄청나게 깊습니다. 어느 블로그에서 보니까 여기서 돌을 던지면은 한참 뒤에 돌 떨어지는 소리가 들린다고 하는데 여기가 거긴 것 같습니다. 여기서 제일 높은 곳에 올라와서 전체 사진 한번 찍고 있습니다. 나름 멋있는 광경을 가지고 있는 달의 계곡입니다. 여기는 라파즈의 마녀 시장이라는 데입니다. 뭐 주스라고 뭐 이런 거를 판다고 하는 데인데, 위에 쭉 그 볼리비아 국기가 걸려 있고 우산이 쭉 걸려져 있습니다. 괜찮고 이쁘고 이색적입니다. 이렇게 마녀 시장을 구경을 하고 있습니다. 관광이죠. 한산하네요. 마녀시장은 한 600~700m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여기가 그 메인 도로, 마녀시장의 메인 도로인데, 거의 뭐 옷 파는 상점이네요. 옷하고 기념품 파는 상점. 우리나라 남대문 시장 같은 그런 상점들이 쭉 있습니다. 이게 실제 박제입니다. 이게 돼지 같은데요. 실제 박제고요. 이게 그 라마 박제. 이게 실제 박제입니다. 이 나라 문화니까 이게 뭐 잔인하다 뭐 이렇게 얘기할 필요는 없죠. 근데 이게 실제 어떤 주술을 하는 그런 박제입니다. 박제 물품들이에요.
실제 박제된 모습입니다. 이 박제된 거 파는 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군데 정도 있는데 여기는 서라운드 샷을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렇게 멧돼지 박제된 이런 게 이렇게 있습니다. 보기 힘든 거죠, 다른 데서는.